뽀득뽀득해. 너무 간편해서 좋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자, 오늘은요 좀 특이하게 부엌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바로 이 제품이 식기세척기 워시폴4 제품인데요. 사실 4만 보여드리냐 그것도 아니고 4랑 6랑 8이랑 <laughs> 총 3가지 제품 간단하게 제품 리뷰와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는 리얼 후기까지 보여드릴까 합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살다 보니까 식기세척기는 뭔가 약간 사치품 같은 느낌인 거예요. 거기다가 제가 자가가 아니고 전세이다 보니까 보통 구멍을 뚫고 엄청 번거롭잖아요. 그런데 저같이 전세를 살고 계시는 분 혹은 자취를 하시는 분들, 작은 사이즈부터 최대 8인까지 사용할 수 있는 워시폴8까지 있어가지고 이 제품을 하나하나씩 간단하게 무설치, 설치식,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는 후기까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까 합니다. 무엇보다 너무 간편해서 좋아. 자, 이거는 워시폴4입니다. 4인용 기준에 사용할 수 있는 세척기고요. 가격대는 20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저같이 자취생들한테도 약간 스마트한 사이즈라 가지고 이런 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혼자서도 손쉽게 설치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일단 요거는 이렇게 포켓식으로 열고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역시나 상하 노즐이 있고요. 이렇게 이게 360도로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상하로 되어 있고 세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4인용, 6인용 같은 경우에 부엌 크기가 그렇게 넓지 않으신 분들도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크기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워시폴4 설치 방법은 워시폴8 설치 방법과 동일하기 때문에 워시폴4 같은 경우에는 무설치 방법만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옆에는 자동 흡입식이라 그래가지고 함께 주신 물양동이에 물을 채워가지고 호스를 넣어뒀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배수구, 세척을 하고 난 다음에 물이 빠지는 호스도 이렇게 싱크대에 올려두면 끝입니다. 되게 간편하죠? 일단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전원. 여기 보시면 표준, 쾌속, 젖병, 유리, 살균, 에코, 과일까지 총 7가지 기능이 있네요. 저는 일단 표준이 제일 기본적인 거니까 표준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 어떨지 궁금하다.
이게 과일 세척 기능이에요. 뭔가 물살이 조금 더 센 느낌인데 좀 시원하게 토마토가 샤워되는 느낌이야. 자, 이게 바로 6인용짜리 식기세척기 워시폴 6입니다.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고 짜잔. <laughs> 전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배수관이고요. 이거는 배수관 링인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여기 지금 물 넣을 때 이게 지금 설치, 무설치 방식이 있는데, 무설치할 때는 여기 위에 물을 넣어야 되거든요. 이때 깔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고요. 일단은 구성품도 뭔가 심플하면서도 저같이 기계치인 사람들도 간단하게 설치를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 상하 노즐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밑에 6개, 위에 6개. 이렇게 돼 있어서 총 12개 노즐이 360도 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럼 설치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폴6 제품을 무설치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기에 고무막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빼주세요. 배수관, 링을 배수관에 넣고 꽂아줍니다. 이 부분을 집에 있는 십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간단하게 조여서 고정시켜 줄게요. 이러고 난 다음에 일단은 코드를 꽂아줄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배수관은 또 물이 빠져야 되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싱크대 쪽에 꽂아둘게요. 지금 설치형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배수관에 냉수랑 온수 부분이 있는데 냉수관이에요. 냉수관을 일단 먼저 잠궈 둘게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배수관 연결할 부분 여기를 이거 몽키를 이용해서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이 T자형 밸브를 뺀 이렇게 꽂아놓고 이 부분을 여기 T자형 밸브에 고정시켜줍니다. Y형 배수 연결대를 별도로 구매하셔서 그 싱크대 하부에 이렇게 연결하시면 보다 깔끔하게 설치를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까지 세척하게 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배수관은 싱크대에 빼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뚜껑을 열고 밸브관을 꽂아서 짠! 자, 이렇게 설치한 워시폴6 이제 본격적으로 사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모두가 표준 세척, 강력 세척, 쾌속 세척, 젖병, 과일, 내부 세척, 배수, 건조 이렇게 총 8가지 모드가 있고요. 일반 수온으로 세척을 할 때는 아무리 높아도 40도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워시폴 같은 경우에는 75도씨의 고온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살균 효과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워시폴8입니다. 이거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6이랑은 조금 다르게 시크한 블랙이에요. 소재도 굉장히 고급지고 디자인도 너무 이쁘죠. 그리고 가격대도 30만원 후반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약간 오븐 같은 느낌도 들면서 개인적으로는 6보단 조금 더 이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는 것도 조금 더 고급스럽고 편하게 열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열어보면 8인용이라 그런지 용량도 굉장히 커요. 사이즈가 가로가 55, 세로가 50 정도 되는 센치가 좀 크기 때문에 부엌 공간이 조금 넓은 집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제는 워시폴8 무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왼쪽 부분을 이거를 빼서 이 무설치관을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끼워서 고정시켜주세요. 그러면 끝! 자, 이제는 워시폴8 설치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6랑 사용 방법은 동일하고요. 이렇게 배수관을 뽑아가지고 이 T자형 밸브를 조아줄게요. 그래서 이게 남은 수도관을 꽂아서 이거를 돌려줄게요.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을 시키고 싶다면 이렇게 몽키 제품을 약간 별도로 구매를 하셔서 조금 더 세게 고정시켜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수도관에 이 밸브를 꼭 돌려주세요. 그리고 밸브관은 이렇게 꼭 잠궈줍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세제통이 있으신 분들은 세제통을 이거를 빼서요. 아까 여기 보시면 자동 배수관에 연결한 거 있잖아요. 이 선을 지금 세제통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이 T자형 밸브의 이쪽을 지금 이렇게 자동 배수관에 돼 있는 거를 호스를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 워시폴 세척기를 사용을 하기 전에 이렇게 건더기 큰 것들은, 기름진 것들은 살짝 제거지를 한번 해주시길 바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을 이렇게 해서 가볍게 이렇게 건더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잡다구리한 거 다 넣었어요. 넣고, 이게 세제통이에요. 여기는 가루 세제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건 고체 타입이라서 여기에 넣고 닫아줄게요. 그리고 이쪽에는 액체형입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여기 이만큼 max 부분에 넣어주시면 돼요. 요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넣고, 자, 그래서 워시폴 8은 과일 세척, 쾌속 세척, 표준 세척, 크리스탈 세척, 파워 살균 세척 이렇게 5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저는 이 표준 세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워시폴 4, 6, 8 이렇게 세 가지 식기세척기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실제로 제가 사용해본 리얼 후기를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